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후보가 전격적으로 선거 일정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선대위 대대적인 개편에 나설 참입니다. 연초에 발표된 각종 여론조사에서 자신이 이재명 후보에게 크게 뒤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위기의식을 느꼈을 것입니다. 조선일보, 뉴데일리, 리얼미터 3개 조사만 두 후보가 박빙으로 나오고 나머지 동아일보, 중앙일보, KBS, MBC, SBS 이런 데의 여론조사는 작게는 6%포인트, 많게는 10%포인트 차로 윤석열 후보가 크게 뒤지고 있습니다. 한 달 전에 비하면 정말이지 대태풍을 맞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느 후보가 위기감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느 후보가 뭔가 특단의 대책을 내놔야 되겠다는 생각을 왜 안 하겠습니까? 윤석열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윤석열의 트레이드 마크가 무엇입니까? 검찰총장으로서 자신을 임명한 살아있는 대통령 권력과 정면으로 맞섰던 사즉생의 각오, 뚝심, 배짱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작은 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중심과 줄기와 핵심을 확 바꿔버리겠다. 그래서 유권자들에게 잃어버린 윤석열을 다시 찾아드리겠다. 이런 식의 과감한 접근법 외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각 분야 2030이라든가 양극화라든가 이 코로나라든가 이런 것들에 관한 피부에 와닿는 구체적인 공약을 발표를 해야 될 것입니다. 중심 줄기부터 바꿔놓고. 시청자 여러분, 제가 어저께 잠자리에 들어서 잠이 안 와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내가 윤석열이라면 내일 이재명 기자회견이 있고 모레나 글피 신년 기자회견을 해야 되는데 어떤 말을 국민에게 할 것인가?
어떤 결단으로 이 국면을 뒤집을 수 있겠는가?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그저 상상의 공간에서 마구 생각한 것이니까 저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서 나 윤석열, 제가 물론 여러 차례 동영상에서 안철수와의 후보 단일화, 과감한 연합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현실적으로 대단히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노무현도 정몽준과의 단일화로 역전했고, 그리고 DJ도 JP와의 연합정권으로 역전을 했습니다. 물론 그렇게 현실적으로 그런 길로 가야 됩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어떤 정신, 예를 들어서 공상적 차원의 얘기입니다. 나 윤석열은 후보 단일화를 절대 하지 않겠다. 예를 들어서 국민의 칼이 내 목을 내려치겠다고 한다면 이리저리 도망다니면서 맞는 게 아니라 꼿꼿이 앉아서 그 칼을 받겠다. 윤석열은 윤석열의 이름으로 끝까지 승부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 국민이 움직일까요? 선대위를 해체하겠다. 스파르타의 300결사대가 페르시아와 싸웠던 것처럼 후보의 일정, 메시지, 주요 정책 공약 이런 것만 담당하는 30명의 결사대로 대통령 선거를 치르겠다. 이런 거라든가. 하여튼 제가 어저께 잠이 안 와서 공상 차원에서 해본 생각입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선대위를 과감하게 혁명적으로 개편을 하는 것은 필요한 일입니다. 페미니스트 이수정 교수, 극단적 페미니스트 신지혜 씨, 거기에다가 김민전 교수까지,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민전 교수까지 내 아들의 예에서 보듯이 20대 남학생들은 군대 가기 전에 술을 하도 먹어서 20대 여학생들에 비해서 학점 관리가 안 된다. 학점을 잘 못 받는다. 이런 식으로 어떤 자신의 아들 케이스를 들어서 일반화의 오류를 범했던 김민정 교수. 20대 남성들의 표 떨어지는 소리가 우수수 많이 들렸습니다. 요새는 20대 여학생들도 술을 많이 먹는다. 20대 남학생들이 전부 다 술 먹는 게 아니다. 왜 아들의 케이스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는가? 이런 식의 항의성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제가 왜 이번에 이런 걸 명시하느냐?
속이 타들어가더라도, 속이 부글부글 끓더라도, 머리 뚜껑이 열리더라도 이를 악물고 참고 이준석을 포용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준석을 끌어안아야 된다라는 주장을 여러 차례 했는데 적지 않은 시청자들이 반감을 표시했습니다. 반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이 기회에 윤석열이 이준석을 쳐내야 된다. 이준석을 내쫓아야 된다. 시청자 여러분, 현실적으로 이준석을 내쫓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그는 선출된 당대표입니다. 나경원 후보에 비해서 압도적인 표차로 승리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지난 4월 재보궐 지방선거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을 당선시켜줬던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2030 세대들, 특히 20대 남성들, 이 남성들이 지난 6월 달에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는 데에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국민의힘에 많이 입당하고 국민의힘을 지지해줬습니다. 그 직후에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치솟았습니다. 아무리 그것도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은 이준석 대표의 무슨 성상납 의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쨌거나 2030이 이준석을 아직은 버리지 않았다. 신지혜가 왜 사퇴하겠습니까? 자신이 느껴도 2030의 표가, 특히 이대남의 표가 우수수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 아니었습니까? 이대남들에게는 20대, 30대 2030들에게는 이준석이가 왜 쫓겨나야 되는지 아직도 명확한 이유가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실이 그렇다면 이준석을 포용을 해야 됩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선대위를 개편하는 데 있어서 이준석 대표의 의견을 듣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벌써 신지혜가 물러나고 적당한 개편이 이루어져서 이준석 대표가 선대위에 복귀하는 명분을 만들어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번과 4번에 제가 명세, 4번에 2030과 길고양이. 2030을 잡으려면 2030은 길고양이와 같습니다. 길고양이가 원하는, 배고픈 고양이가 원하는 먹이를 조용히 갖다 줘야지 막 쇼를 하면서 막 들이대면서 길고양이를 쓰다듬거나 만지려고 하면 길고양이가 달아납니다. 까칠한 2030 세대는 50% 넘게 지지 후보를 정하지 않았고 지지 후보를 바꿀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사즉생의 각오로 선대위를 과감하게 개편을 하고 이준석 대표를 선대위 안에 꽁꽁 묶어놓는 그런 사즉생의 전략을 취한다면 2030 길 고양이들을 다시 불러올 수 있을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